14. 정체성체를 통한 통제. 붓다께서 말씀하셨듯이 여러분의 정신 상태는 전적으로 정체성 수준의 마음에서 일어나는 인식의 산물입니다. 여러분의 인식은 여러분이 이 수준에서 받아들인 자아, 즉 정체성 감각의 산물입니다. 정체성 수준이 여러분 마음의 가장 높은 수준임을 고려하면 멘탈, 감정 그리고 물리적 수준의 모든 일은 여러분의 정체성 감각이 정의한 매개변수 안에서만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만일 여러분의 정체성이 여러분을 육체를 넘어서는 힘이 없는 한 인간으로 정의한다면 여러분은 그 정의에 따라 생각하고 느끼고 행동하게 됩니다. 여러분이 자신의 생각과 감정과 행동을 진정으로 바꿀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모든 것을 보는 그 자아를 초월함으로써 자신을 보는 관점을 바꾸는 것입니다. 일부 종교인들과 일부 무신론자들을 예를 들면 종교인이 되느냐 무신론자가 되느냐 하는 결정은 정체성 수준에서 이루어집니다. 지성은 이 결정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정체성 감각에 도전하는 주장은 모두 걸러낼 것입니다. 지성은 어느 정도 정체성체의 하인이며 더 상위의 수준에서 내린 결정을 검증하는 일을 책임집니다. 추락한 존재들은 사람들을 세 하위 수준의 마음에 집중시키기 위해 많은 덫을 만들었고 대부분의 사람은 정말로 이 수준 중 하나에서 끝없는 고리에 갇혀 있습니다. 영적인 가르침에 관심이 있는 대부분의 사람은 세 하위 수준을 넘어서기 시작했고 어느 정도 과감하게 자신의 정체성 감각에 의문을 제기해야 합니다. 추락한 존재들은 우리가 제한된 정체성 감각을 받아들여서 그것에 의문을 품지 않게 하려고 그들이 상상할 수 있는 모든 일을 다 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생존과 이 행성에 대한 통제력은 우리가 진정한 정체성을 받아들여 우리의 완전한 영적인 힘을 발휘하지 못하게 막는 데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은 자신을 바꿀 수 있습니까? 여러분은 여러분의 가장 깊은 정체성 감각을 바꿀 수 있습니까? 여기서 거짓 교사들이 만든 아주 미묘한 환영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환영은 뱀이 금지된 과일을 먹도록 이브를 유혹했다는 이야기로 묘사할 수 있습니다. 금지된 과일은 여러분이 자신의 현실을 정의하고 그 정의에 따라 자아를 정의하려는 유혹을 상징합니다.
확장된 의식 상태를 지향하는 여정의 필수적 부분인 의식하는 자아는 반드시 이 유혹에 직면해야 합니다. 뱀은 이원성 의식을 나타내며 끝없이 유혹하는 역할을 합니다. 원래의 설계에서는 먼저 의식의 48단계로 육화에서 96단계에 도달할 때까지 의식을 높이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오직 여러분이 일곱 광선의 특성과 왜곡을 알게 되었을 때 비로소 뱀 의식에 입문할 수 있었습니다. 네 번째 구체의 추락 이후 각 구체는 뱀 의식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오늘날 지구 행성에서 뱀 마음의 아주 미묘한 환영에 영향을 받지 않은 사고 체계나 사회적 측면은 거의 없습니다. 우리 대부분이 적어도 부분적으로 뱀의 환영에 기반을 둔 자아를 창조하도록 속아왔습니다. 뱀 마음의 가장 미묘한 환영 중 하나는 두 가지 측면이 있습니다. 알파 측면은 여러분에게 선악을 아는 신처럼 될 권리가 있고 이 권리를 주장할 때 비로소 여러분이 자유로워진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이원성과 분리의 의식에 근거한 자아를 창조하도록 여러분을 유혹하는 환영입니다. 환영의 오메가 측면은 일단 여러분이 그런 자아를 창조하고 나면 그 선택을 극복할 수 없다고 말하거나 여러분이 창조한 분리된 자아는 하늘로 갈 수 있다고 말합니다. 뱀 마음의 환영은 여러분이 다른 선택을 해서 되돌릴 수 있는 선택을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자유의지를 유예하는 선택을 할 수 있고 여러분을 영원히 가둬놓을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추락한 존재들은 여러분이 일단 분리와 이원성에 들어가면 다시는 빠져나올 수 없다고, 쉽게 타락한 의식을 남겨두고 상승할 수 없다고 믿기를 바랍니다. 상승 마스터들은 여러분은 자유의지를 가지고 있고 여러분의 의지는 언제나 자유롭다고 가르칩니다. 여러분은 언제든지 어떤 선택이든 할 수 있습니다. 즉 현재의 자아감을 포기하고 상위자아로 투사하기로 선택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물론 여러분이 볼 수 있는 선택사항 중에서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일단 의식하는 자아가 분리에 기반을 둔 자아에 발을 들여놓으면 이 자아가 특정한 선택권은 걸러냅니다. 여러분은 자신이 신의 심판을 받는 죄인이거나 영적인 능력이 없는 진화한 원숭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현재의 자아에서 결코 벗어날 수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만일 그렇게 생각한다면 더 이상 자아가 남아있지 않고 여러분은 미쳐버리거나 더 이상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분리된 자아를 아주 선하거나 영적으로 만들면 신이 하늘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사실상 상승 마스터들은 의식하는 자아의 가장 기본적인 능력은 자신이 선택하는 곳은 어디든 투사할 수 있는 능력이라고 가르칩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해온 일은 대부분 의식하는 자아가 지구에서 정의한 특정한 자아에 자신을 투사하기로 선택해서 한 것입니다. 의식하는 자아는 언제든지 다른 곳에 투사하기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유일한 한계는 의식하는 자아가 현재의 자아와 완전히 동일시하고 있다면 다른 자아에 투사할 수 있다고 상상이나 할 수 있을까? 하는 것입니다. 이 동일시를 극복하는 열쇠는 신비 경험을 해서 의식하는 자아가 자신은 순수의식이며 따라서 결코 어떤 특정한 자아감에도 갇힐 수 없다는 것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지만 모든 것은 에너지 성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악은 붓다가 마야라고 불렀고 예수가 이 세상의 지배자라고 불렀던 에너지 베일의 암호입니다. 우리가 특정한 자아에 들어가면 그 자아를 통해 에너지의 특성을 부여하기 시작합니다. 우리의 정체성체에 축적된 에너지는 우리의 의식적인 자각을 현재의 자아에 집중시키는 자력을 형성합니다. 다시, 이 자력은 우리를 대부분 추락한 존재들이 구현한 정체성층에 창조된 집단 영체와 결부시킵니다. 마스터들은 우리에게 영적인 에너지를 불러내어 점차 정체성체의 에너지를 변형시킬 수 있는 도구를 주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면 의식하는 자아가 자발적으로 순수의식을 경험하기 시작합니다. 이 에너지 기원과 상승 마스터들의 가르침 공부를 함께하면 우리는 점차 뱀의 환영에서 해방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은 완벽하게 실행 가능하며 마스터들이 정한 유효성이 입증된 과정을 밟으려는 의지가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따라갈 수 있는 체계적인 여정입니다. 이 과정을 더 쉽게 하기 위해 정체성 마음의 자아에 대해 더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의식하는 자아가 자아를 만드는 방법. 의식하는 자아가 처음 물질 세계로 내려올 때의 상황을 좀 더 자세히 살펴봅시다. 의식하는 자아는 하나의 점과 같은 자아감으로 하강합니다. 그 자아감은 자각의 한계가 있습니다. 의식하는 자아의 첫 번째 탐구는 여정에 따라 의식의 48단계부터 96단계까지 자각을 확장하는 것입니다. 다른 모든 것과 마찬가지로 여러분의 I am 현존도 알파와 오메가의 측면이 있습니다. 한 측면은 현존에게 안정성과 연속성을 주고 다른 측면은 성장해서 그 이상이 되려는 추진력을 줍니다. 알파 측면은 존재의 핵심이며 존재감, 즉 존재하고 있다는 느낌을 줍니다.
이것은 성서의 신이 모세에게 준 이름인 나는 스스로 존재하는 자에 묘사되어 있습니다. 현존의 측면이 이것뿐이었다면 자각은 성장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어떤 성서학자들은 창조의 근원, YODHVAWH의 정확한 번역은 나는 스스로를 초월해가는 존재이다 라고 합니다. 이 오메가 측면이 여러분의 I am 현존에게 의식하는 자아를 육화하게 하는 추진력을 줍니다. 의식하는 자아는 현존의 내가 될 측면의 한 표현입니다. 그 자아는 끊임없이 이런 질문에 당면합니다. 물질 세계의 나를 표현하면서 과연 나는 누가 될까? 의식하는 자아는 자신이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을 하면서, 즉 공동창조 능력을 실험하면서 이 질문의 답을 찾으려고 노력합니다. 의식하는 자아가 천진난만한 상태에서는 모래상자 안에서 노는 어린아이 같았습니다. 의식하는 자아는 정신적 이미지를 형성해서 그것을 마터 빛에 투사합니다. 마터 빛이 그 이미지를 어떻게 표현할지 알면 의식하는 자아는 내보낸 것을 바꿀지 아니면 그 위에 구축할지 평가할 수 있습니다. 의식하는 자아의 임무는 물질 세계에서 누가 될지 정의하는 것이며 이 세상의 기본 질료인 마터 빛과 상호작용하면서 그렇게 합니다. 역할에 함몰되지 않고 역할을 수행하기. 지구 같은 행성에 육화하기 전에 우리는 어느 정도 상승 마스터들이 유지하는 에테르 은거처에서 시간을 보냅니다. 여기서 우리는 물질 육체로 할 수 있는 일과 몸과 동일시하지 않고 물질층에 갇히지 않으면서 몸을 사용하는 법에 대해 배웁니다. 지구와 우리의 육체는 특정하게 설계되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일과 할 수 없는 일이 정해집니다. 셰익스피어는 모든 세상은 무대라고 말했는데 우리는 이 행성을 수많은 역할을 연기할 수 있는 극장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의식하는 자아가 육화하는 것은 정해진 배역에 따라 옷을 입고 가발을 쓰고 화장을 하고 극장에 들어가는 배우와 같습니다. 배우의 과제는 자신이 극장의 일부이며 극장 밖으로 걸어 나올 수 없다는 생각을 하지 않고 배역을 연기하는 것입니다. 지구가 원래 상태였을 때 첫 번째 역할은 지구와 작업하던 상승 마스터들이 정했습니다. 새로운 경험이 없는 공동창조자들이 출발점을 갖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습니다. 경험이 없는 배우가 미리 정해진 배역 없이 무대에 선다면 공황 상태에 빠질 수 있습니다.
공동 창조자들이 더 많은 경험을 쌓자 그들이 자신의 역할을 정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공동 창조자들은 내 하위체의 내용을 추가하면서 아주 개인적인 역할을 정했습니다. 초기의 역할은 모두 생명을 지지하는 역할이었는데 개인적인 성장과 전체적인 성장을 모두 향상시켰다는 뜻입니다. 지구 거주민들이 하향나선으로 들어가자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공동 창조자들은 이제 분류의 환영에 기반을 두어서 역할을 정하기 시작했으며 이를테면 해적이나 전사 같은 역할이었습니다. 추락한 존재들이 이곳에 육화하도록 허용된 후에는 그림이 다시 바뀌었는데 추락한 존재들은 그들과 그들이 통제하려는 사람들을 위해 그들만의 역할을 설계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지구상에 육화할 때 우리 가족과 사회가 정해놓은 역할로 들어가는 것은 정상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맡을 수 있는 거의 모든 역할은 타락한 의식의 영향을 받았거나 타락한 의식이 설계한 것입니다. 우리 중 더 영적인 사람들은 지구를 끌어올리는 일을 돕기 위해 육화하기로 지원했습니다. 우리의 도전은 미리 정해진 역할을 맡은 다음 그 역할을 초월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타락한 의식에서 벗어나 더 높은 삶의 방식이 있다는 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이중적인 효과가 있습니다.